자, 펜 잡았죠? 제일 먼저 할 거 뭐지? 배다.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발문. 뭐 먼저 읽어? 구 번에 자성 checking. 아, 이 글은 자성이 중요하구나. 뭐 기미 이런 것도 체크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십일 번. 어쨌든 자성. 자, 일 문단. 펜 딱 잡고 집중. 딴지 금물 집중. 역사가 신채호는 역사를 아와 비아의 투쟁 과정이라고 정의한 바 있다. 나 왜 살렸니? 괄호. 그가 무장투쟁의 필요성을 역설한 독립운동가이기도 했다는 사실 때문에 그의 이러한 생각은 그의, 그를 투쟁만을 강조한 강경론자처럼 비춰지게 하곤 한다. 끊어봐. 그러면 이것만 강조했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뒤에 어디 집중? 하지만 그러면 여기를 딱 집중하면서 읽어야 돼. 막 줄치면서 가는 거라고. 끊어? 가볼까? 그는 식민지 민중과 제국주의 국가에서 제국주의를 반대하는 민중 간의 연대를 지향하기도 했다. 그의 사상에서 투쟁과 연대는 모순되지 않았던 것이다. 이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사상인 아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한다. 질문 들어간다. 자, 아라는 글자 안 중요, 중요? 중요. 왜? 따옴표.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커팅하고 우리 뭐 해야 돼? 이 글이 이제 어떤 글 구성이나 전개를 지닐 건가? 이 생각해야 돼. 그럼 일 문단을 다시 봐봐. 결국은 뭐를 이해해야 뭐를 이해할 수 있다야. 아, 옳지, 잘했어. 다시 한번 봐. 난 이해 안 된다는 친구. 아, 나 보지 말고 지문 봐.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를 이해해야 된다? 아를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이 글은 지금 어떻게 흘러갈 거냐면 아를 이해해서 블라 블라다 인 거야. 자, 근데 봤더니 연대와 투쟁이 있어. 두 가지 경우의 수로 한번 얘기해 볼게. 여기선 연대가 맞아. 이유가 있어. 자, 요 글인 거야. 이 글은 아를 이해함으로써 연대를 이해한다야. 이유가 뭐냐면, 자, 나 여기다 쓸게. 너네가 알아서 거기다 써. 저번 주에 우리가 뿐 아니라 라는 걸 배웠어. 그죠? 근데 오늘은 하지만이야. A, B가 있다 치자. A, B가 있다 치고 이렇게 나왔다면 이놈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양상으로 인식하면서 들어가야 돼. 그죠? 첫 번째, 누구와 누가 등위 개념이야. A, B가 등위야. 둘 다 나올 수 있다야. 근데 일반적으로 몇 번이야? B를 인식한다. 인 거야. 그죠? 그런데 A 하지만 B는 입장이 달라. 얘는 백 퍼센트 누군 거야? B인 거야. 그죠? 알아들었지? 그래서 이렇게 인식하는 하는 거야. 이거 다 지표들인 거야. 걔네들이 준 호흡을 어디에다 중점을 두라. 이 뜻인 거야. 그래서 얘는 연대가 포인트인 거야.
됐나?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이 글은, 자, 이 글은 무조건 먼저 설명해야 되는 게 뭐야? 뭘 설명해야 돼? 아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설명해야 되는 거야? 연대 설명이 들어가야만 하는 글인 거야. 자, 이걸 생각하며 읽었다면 친구야 준비됐니? 아직이니? 어, 좀 기다릴게. 얼른 써. 봇 같지 않니? 봇. 설명 봇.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끝나셨네. 이제 설명할게요. 자, 아 다음에 연대라는 생각을 했다면 몇 문단에서 한번 커팅이 되냐면 시원하게 일, 이, 삼 몇 문단. 사 문단에서 한번 커팅이 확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 읽혔을 거예요, 오늘은. 근데 이제 가서 연마하시는 거예요. 자, 왜 사 문단에서 한번 커팅이 되냐면 첫 줄 보세요. 어디로 잡아주죠, 일단? 아니야, 아부터 가면 안 되지. 순서대로 가. 어디? 이러한, 잘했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한 체크. 하고 옆으로 당겨. 문단 앞 접속사라고 써봐. 문단 앞에 접속사 배치한 사람도 누구죠? 옳지. 그러면 앞에 배치했다는 건 무슨 뜻이죠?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다시요. 문단 제일 앞에 접속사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준비한다 그렇게. 한번 가봅니다. 이러한 뭐의 개념을? 아의 개념을 통해 뭐? 뭐? 어, 그러니까 뭐? 연대 이렇게 읽혀야 될 거 아니야. 어허. 의도에 맞춰서 읽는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투쟁을 읽지 마라가 아니야. 쌤이 지금 질문하는 의도를 생각해봐. 그치? 그게 겨, 결국은 평가원의 의도 쫓아가는 거잖아. 다시 봐. 이러한 아의 개념을 통해 우리는 투쟁과 연대에 관한, 연대에 관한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럼 호흡 한번 딱 잡아주게 되겠지. 아, 지금부터는 뭐에 대한 얘기구나. 연대에 대한 얘기구나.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요 문단 윗부분이 다 뭡니까? 대문짝만하게 쓰세요. 요 문단 윗부분이 다 뭐예요? 아 라고 대문짝만하게 쓰시고, 그 다음 아 밑에 화살표 그으시고, 그 다음 그 아래에 뭐를 쓰시면 돼요? 연대 대문짝만하게 써놓으십시오. 이해됐죠? 된 거 맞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갑니다. 이 문단. 압니다. 준비하세요. 이 문단입니다. 갑니다. 신채호의 사상에서 아란 자기 본위에서 자신을 자각하는 주체인 동시에 항상 나와 상대하고 있는 존재인 비아와 마주선 주체다. 여기까지 끊어봐. 여기서 벌써 느낌이 안 온 애들이 있어. 그럼 빨리 넘어가야 돼. 요거 checking하고 서술어 집중해서 보고 가야 돼. 서술어 집중해서 보고 가는 거야. 다시 한번 볼게. 아란 자각하는 주체야. 동시에 마주선 주체야. 한 번 더 하니까 할 수 있지. 끄덕? 그 다음 뒤에 자신을 자각하는 누구나 아가 될 수 있고 또한 비아와의 관계 속에서 아가 생성된다. 딴 말 같은 말. 같은 말 끄덕?
들어옴? 한번 다시 얘기할게 얘들아. 이런 얘기야. 요 내용을 읽었어. 근데 내용이 한 방에 빡 안 들어올 수 있어. 아까처럼 내용이 좀 길거나 어렵다 그러면 어디 좀 살려 읽으랬어. 주어 서술 부분. 서술 부분 좀 살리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야? 아라는 건 두 가지다. 지금 이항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 느껴지니? 첫 번째가 뭐지? 자각하는 것. 두 번째는 관계 속에서. 이 얘기한 거야. 읽고 나니까 두 번째 줄 어렵지 않았다. 맞니? 오케이, 좋아. 세 번째 간다. 신채호는 조선 민족의 생존과 발전의 길을 모색하기 위해 조선 상고사를 기술하여 아의 이러한 특성을 규정했다. 그는 아의 자성. 이렇게 읽어야 되겠지. 질문 들어간다. 그럼 이 아의 자성이라 하는 것이 결국 아의 뭘 얘기하는 거니? 자, 선생님이 수업을 해. 고개 잠깐 들어봐, 얘들아. 쌤이 수업할 때 잘 유의점이 있어. 쌤이 이렇게 말을 하고 수업하는 건 이 수업이 훨씬 빨라서거든. 원래는 미션형이야, 다. 근데 이게 느려, 수업이. 근데 고삼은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해야 돼. 부탁하는 거야. 쌤이 이렇게 하는 거 진짜 하기 싫어. 왜냐면 결국은 종국적으로 네가 사고하고 네가 가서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말을 해주는 건 내 속도에 맞추는 거거든. 그래서 하여 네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얘들아 미안한데 쌤은 학생들의 아우라가 좀 느껴져. 너도 한 십칠 년 학생 보면 그렇게 될 거야. 올해가 이제 십팔 년째인데. 뭐 아직 올해가 조금 남기는 했으니까 한 살이라도 깎아볼게. 근데 미안한데 이 아우라가 느껴진다니까? 안타깝게도. 이게 인원 많고 이런 문제가 아니야. 백 명이 있어도 생각하기 싫어하는 학생들이 많아버리면 확 가라앉습니다. 죄송해요 이렇게 말해서. 근데 이 느낌을 빨리 해결하는 게 문제인 거지 지금 그 현 상황이 네가 그런 상태인 건 나는 중요치 않아. 근데 힘들어야 돼 수업 들을 땐. 그러니까 쌤이 수업에 이러고 따라가고 필기하고 물론 중요하지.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돼. 그거 플러스 알파인 거야. 집중해. 저 새끼가 무슨 얘기 하나? 지문이 어떻게 흘러가나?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거야 이거 비문학. 어? 더 집중하세요. 아, 그렇게 해본 적 없다. 해보세요. 자랑은 아니잖아요. 안 해본 게. 근데 흠도 아니니까 집중하시라고요. 됐죠? 다시 갈게요. 이 문단 펜 잡아. 신채호의 사상에서 아란 자기 본위에서 자신을 자각하는 주체인 동시에 비와와 마주선 주체다. 자신을 자각하는 누구나 아가 될 수 있고 또한 비아와의 관계 속에서 아가 될 수 있다. 그죠? 신채호는 조선민족의 생존과 그 발전을 모색하기 위해 상고사에 기술하여 아의 이러한 특성을 규정했다. 그는 아의 자성. 질문 들어갈게. 그러면 자성은 아의 뭘 설명하는 것일까? 특성이다. 봐. 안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잖아. 근데 네가 안 하면 못하게 돼.
집중해야 돼, 글 읽을 때. 다르죠? 읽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자, 갈게요. 그래서 자성이라는 건 결국 아의 특성을 설명한 거구나. 근데 특성은 총 몇 가지다? 두 가지다. 뭐지? 아라는 걸 인식할 때 본인을 뭐 하는 거? 자각하는 것과 두 번째 뭐지? 마주선 주체. 옳지. 이미 알고 있잖아, 우리. 뒤에 가볼게. 이, 이 글은 그렇게 읽었다면 어려운 글이 아니야, 사실. 그 다음 내려갈까? 곧 checking. 또 뭐야? 나의 나됨은 스스로의 고유성을 유지하려는 뭐와? 항성과. 이름 바뀐 것 뿐이잖아. 환경 변화에 대응하여 적응하려는 뭐? 변성이라는 두 가지 요소다. 아는 항성을 통해 자신을 자각하고 변성을 통해 관계 속에서 자기의식을 갖는다. 어렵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딱 뭐는 하니까 돼요. 그러니까 얘 좀 어려우니까 스스로 살리려고 하고 이항적으로 읽으려고 노력만 해주면 끝나는 작업인 거야. 오케이? 됐죠? 삼 문단 갔다가 정리하죠. 삼 문단 갑니다. 신채호는 그 다음에 어느 단어 떴죠? 아, 아직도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아를 뭐와 뭘로? 소와 대아로 구별. 그냥 봐도 이거 뭐라는 거 알 수 있어. 이항이구나. 옳지? 잘했어. 그에 따르면 소아는 개인적 아, 대아는 뭐? 사와, 어, 사회 국가 차원의 아. 그 다음 소아는 아우 중요해. 뭐? 자성은 같지만 그렇지. 상속보편 X. 오, 그 다음 대박. 뭐? 반면. 이렇게 읽는 거라고. 소아는 자성은 같지만 상속보편 안 같고, 반면 대아는 뭐? 자성 같고 상속보편 O. 됐지? 좀 더 읽어볼게. 여기서 상속성이란 시간적 차원에서 아의 생명력이 지속되는 걸 뜻하며, 보편성이란 공간적 차원의 아에서 영향이 파급되는 걸 뜻한다. 끊어. 꼬인 친구 있을 거야 여기서. 그럼 어디를 살려 읽어? 서술어. 다시 상속성은 뭐? 지속 개념이고, 보편성은 뭐? 파급 개념이다. 공부할 때도 의도 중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면 상속은 뭔가야? 뭔가 유지되는 개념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 보편은 뭐니? 멀어지는 거. 다 모두가 공통적인. 그러니 얘는 파급인 거야. 안 그래? 이렇게 공부도 해나가는 거야. 수능을 기본으로. 이해도 하고 노력도 하면서. 그 다음 상속성과 보편성 긴밀한 관계, 보편성 확보를 통해 실현되고 상속성 유지. 어 그래 그렇구나. 대아가 뭘 지각했어요? 자성을 지각했어요. 역시나 살려 읽어줘야 되는 부분이야. 자성을 자각한 이후 우리 다 읽었던 거 최종적으로 완전 피날레야. 얘 봐. 한번 봐. 여기 문제 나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야 돼. 실제 수능장에서. 한번 봐라잉. 자성을 자각한 이후 항성과 변성의 조화를 통해 상속성과 보편성을 실현할 수 있다. 여기가 답인 것 같은데요. 한번 정리해보죠. 이제 보지 말고 우리 같이 정리 한번 해보자. 얘들아, 그 비문학을 할 때 고개 들어봐. 끝나가. 자, 비문학을 할 때 기억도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 있죠. 고개 들어보셔.
어, 글을 잘 읽는 친구는요, 글 읽고 나면 기억을 굉장히 잘합니다. 아주 세부적인 것까지. 근데 삼 등급 학생부터는 죄송하지만 혹은 이제 처음 이 받았다 이런 친구들은 기억이 딸려요. 용량이 부족하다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네, 제가 팁을 드릴게요. 기억 훈련도 하셔야 해요. 눈 떠. 기억 훈련 어떻게 하냐면 다 하는 게 아닙니다. 점차적으로 넓혀가는 겁니다. 이거 삼 등급부터는 웬만하면 하시면 좋습니다. 알았죠? 어떻게? 일 문단 읽고 중요 포인트 잡아낸 다음에 혼자 오물오물 해보기. 이 문단 읽고 오물오물, 삼 문단 오물오물, 사 문단 오물오물 하고 전체 오물오물 하고 맨종이 꺼내놓고 써보기. 그럼 이 내용의 흐름이 들어옵니다. 이게 곧 수능에서 쓸 다른 흐름인 거야. 그럼 읽어보면 아, 글을 이렇게 흘러가게 하는 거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근데 처음엔 쉬워, 어려워? 어려워. 훈련해야 돼. 됐지? 됐나? 다 까먹었지? 가보자. 가보자. <laughs> 놀랬어? 자, 우리 지금 아를 공부 중이야. 맞아? 근데 아의 특성이 있어. 이 특성의 이름이 뭐지? 쓰지 말고 여기 봐. 뭐지? 자성이야. 그래서 자성이란 글자는 발문에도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이 부분 집중하면서 읽을 거야. 그치? 근데 내용을 계속 읽어보니까 결국 자성에는, 자성을 얘기하기 전에 자성은 두 가지로 나뉜대. 무슨 성과 무슨 성이었지? 항성과. 이름을 한번 잘 봐. 그리고 나서 이름을 보라고. 변성이잖아. 그러면 이 새끼가 뭐겠어? 나를. 나를 뭐 하는 거야? 세 번이나 설명했어. 나를 뭐 하는 거 스스로? 어, 뭐 인식하고 주체를 자각하는 거야. 나 그냥 자각이라고 쓸게. 그럼 이 새끼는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어, 뭐 마주성, 관계로서 인식하는 것이다. 이랬던 거야. 일단 여기까지가 이 문단 끝이야. 그 다음 뭐 얘네들이 뭐가 있고 이런 설명을 했고, 그 다음 뭐와 뭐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어. 대하와, 자, 아라는 게 있다. 누구 누구 있다? 대하라는 게 있고 소아라는 게 있다. 자, 소아하고 대하에 한번 봐라, 야들아. 이항이다 다. 소아는 어떤 애였지? 어떤 아? 개인적 악이야. 고개 들어. 지금 본다고 의미 없어. 지금 대답 잘하는 건 중요치 않아. 수능장에서 잘해야지. 지금 못하는 걸 자꾸 확인해. 못해야 공부하지 마. 잘하면 공부 안 해요, 학생들. 어, 맞대요. 자, 봐봐. 어, 막 물건 던지면 똑바로 해! 이러면서. 자, 대하야. 그럼 임마는 어떤, 그러지 뭐 소아였던. 예, 여기까지 써보세요. 그럼 연마는 뭐였지? 뭐는 갖고 있었지? 자성은 있지만 뭐 상속 보편성이 없더라. 그러면 요거 뭐 보나마나 대비 아니에요. 자성은 있는데 상속 보편성도 있더라. 근데 최종적으로 이걸 끌고 가서 최종적으로 아니야, 날 봐. 대하에 집중을 시켰지. 그럼 정답 나와도 너네 어디서 나오겠니? 대하에서 나오겠지. 왜? 그 뒤에 뭐가 나왔니? 대하라는 것은 뭐는 자성을, 자, 기억하려고 노력해봐. 자성을 바탕으로, 이거 봐. 이 글을 보라고. 왜 이렇게 흘러왔는지 봐. 자성을 가지고 지각해서 항성과 변성을 뭐 시켜서? 조화를 시켜서 최종적으로 뭐를 얻는다? 상속성과 보편성을 실현한다. 어디가 답이겠니? 얘 아니야? 이 새끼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왔네. 일단 정리. 삼십 초만 줄게. 글 구조, 글 구조도 해, 그림 그 밑에 연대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지문. 연대 부분. 준비됐습니까? 사 문단입니다. 자, 펜 잡으시고 갑니다. 이런 아의 개념을 통해 우리는 투쟁과 연대에 관한 신채호의 인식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 일본의 제국주의 침략에 직면하여 그는 신국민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고 조선민족이 신국민이 될 때 민족 생존이 가능하다고 봤다. 신국민은 여기가 좀 중요하겠지. 왜? 상속성, 보편성 다 봤던 거잖아. 신국민은 상속성과 보편성을 지닌 대아지, 당연한 거잖아. 역사적 주체라는 의식의 항성과 블라 블라 변성을 갖춘 근대적 대아. 끄덕? 이 정도면 힌트 다시 준 거 아니니? 그 다음 또한 그는 일본을 중심으로 서구 열강에 대항하자는 동양, 동양주의는 반대했다. 동양주의는 비하인 일본이 아가 되면 안 되지. 조선민족 아의 생존, 어우 no. 이렇게 읽어버리면 된단 말이야. 쉬워진다고 글이 그러면. 자, 그 밑에 식민지배가 실현될수록 일본에 동화되는 세력이 증가하면서 신채호의 아의 개념을 더욱 뭐 할 필요가 있었대. 명료할 필요가 있었대. 그러니까 꼭 정, 정확하게 단어가 그런데, 그러나 이렇게 안 나와도 중요한 것은 더욱 명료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뉘앙스적으로 가기도 한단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 사 문단, 오 문단 중에 지금 어디를 더 중점으로 하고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오 문단인 거야. 명료화 이런 거 줄쳐. 저번 주에는 뭐 배웠었냐면 더욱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배웠었어. 기억나니? 됐니? 아기야 제발 좀 깨라. 자, 그 다음 넘어간다. 더욱 명료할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이에 그는 조선민중을 아예 중심에 놓으면서도 아에도 일본에 동화된, 아니야, 나 보는 게 아니야. 다시 아에도 일본에 동화된 아 속의 비아 이렇게 읽어야 되지. 왜? 따옴표. 한 번 더. 아에도 일본에 동화된 아 속의 비아가 있고 일본이라는 비아에도 아와 연대할 수 있는, 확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아와 뭐 할 수 있는? 연대할 수 있는. 뭐? 비아 속의 아. 여기야. 여기 답이야. 아와 연대할 수 있는 비아 속의 아. 인 거야. 뒷장 넘겨. 십 번. 십 번은 반드시 무슨 문제 내야 되지? 구 번에 뭐 냈니? 대답해라. 아의 자성 냈다. 그러면 당연히 십 번은 연대 낼 차례다. 그러면 눈을 크게 뜨고 일, 이, 삼, 사, 오를 스캔해봐. 싹 스캔해. 물론 이렇게 풀라는 얘기는 아니야. 하지만 문제 풀 때에 더 정확하게 치밀하게 풀라는 얘기야. 몇 번과 몇 번 선지가 눈에 유력하게 들어와줘야 될까? 삼 번, 오 번. 그렇지.
삼 번 봐. 신채호가 신국민이라는 개념을 설정한 것은 대하인 조선민족이 시대 환경에 대응하여 비아와의 연대. 틀렸지? 뭐와 연대? 비, 아니야, 아, 아니야. 대답해. 비아 속의 아와 연대. 따옴표 이유가 있네.